다행이네요, 그래도.
나 열.
그러게요.
하나도 건드리지 마.
내가 그거 줄게. 철곡갱이 너한테.
고마워요. 어디서
잠시 외출 좀 하고 올게요.
궁금하면 보러 오던가.
네, 너무 심심해서.
야, 응.
누가 레드팀이고 누가 블루팀이에요?
이 녀석이 위기의식을 느끼고 나한테 안 오고 있어.
생명의 위협을 받고 있어.
이 자식이 끝까지 안 들어가겠다는 건가?
나 죽었다.
죽었다고?
어. 오! Disconnect 돼서 아이템이 다 있어.
됐다, 들어왔어, 들어왔어.
아이템이 다 있어.
됐어?
응.
그럼 죽어도 있는 거야, 아이템이?
몰라. 아직까지 몰라.
아, 진짜 저 닭들 때문에 내가 자원을 썼잖아, 돌을. 아, 돌이 없어 이제.
아, 렉 걸렸어! 조심하세요.
아, 진짜 방금 렉 걸린 거 때문에 나도 렉 걸렸어.
이거 좋지.
좋은데?
그렇게 누구 왔어?
뭐야 저거? 뭐야 저거? 뭐야?
어, 잠시만.
나도 안 먹어준다 갑자기 돌이.
뭐야? 뭔데 니는?
아, 내 걸렸다.
안 나가?
실수로 내 거 가져가 버렸어. 아니, 내 거 버렸어.
안 나가 엄마?
아니, 구경하는 거야.
안 나가 엄마?
아, 진짜 운영자님 진짜 좀, 그건 좀 자제해주세요.
오, 야. 먹지 마, 그거.
뭘 먹어?
아이템 뿌려진 거.
어,
야, 뿌려줬으면 우리 거지.
얘가 죽였어.
그치? 아, 나쁜 새끼.
벌금 내야 되는 거 아니야?
아, 진짜. 두 세트 주세요.
아, 근데 이번에 좀 넘어가고 다음부터 뭐 운영자 죽인다던가 뭐 운영자한테 잘못했다고 막 그러잖아. 어이, 누가 나 밀었어 진짜.
점프맨
아, 돼지가 나 밀었어.
점프맨 만들었어?
야, 나 이어졌어? 봐봐.
아니.
너 뭐하고 있냐?
돼지가 나 밀어 죽였다고 진짜. <laughs> 돼지가 나 밀어 죽였다고. 이게 말이 되냐고 진짜.
오, 야, 따, 야, 뭐 하는 거야, 이거?
내가 했어?
밀었잖아.
아, 돼지가 날 밀어 죽였어.
저장 됐어, 저장.
아니, 아니, 이게.
그냥 지금 먹을까, 얘?
뭐 하는 짓이야?
뭐가?
고기 안 나왔다. 씨, 이 쓰레기 자식.
나가.
아,
안녕하세요.
아니, 얘 죽였어, 내가. 내가 죽였대.
또 누가 죽였어?
내가 죽였대. 나 렉 걸려서 돌아갈 뻔했는데.
아, 왜 또.
누가, 아니, 이번에부터 진짜 운영자 죽이거나, 야, 운영자 죽이거나 운영자한테 잘못하잖아.
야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다시 돌아가서 바꿔.
그러면 진짜 벌금 2세트다. cobblestone 2세트.
영자, 영자.
오케이?
내놔, 빨리.
영자, 영자.
내놔.
왜 두 세트야? 한 세트 아니야?
나 없어, 엄마.
내놓으라고.
없어.
벌금, 벌금.
없다고!
아니, 빨리 가져와서 주라고.
왜 줘야 돼?
내 철곡갱이.
야, 철곡갱이 하나 드려. 드려라.
아니, 내 거 다 내놓으라고.
만들어 드려요.
다 없어. 용암에 다 버려졌어, 니가.
가보겠습니다.
양배철.
니가 참어. 니가 참어. 걔가 너무 심한 말을 했지.
바꿔야 돼.
참어.
아, 양파링이 다 가져갔다고.
아니, 얘 용암에 버렸다니까.
진짜지?
네 아이템이. 얘 지금 있는 게 이상한 것밖에 없어.
야, 검사해, 검사.
없다고.
일단 그런 거 다 줘야지, 진짜.
기본템들이야.
야, 진짜 다 줘야지.
나 일단, 그 뭐지?
기본템들이라니까, 이게.
아니, 나 일단, 그, cobblestone이 64개다가 16개 있었고,
아니, 내가 cobblestone 64개 줬고 17개도 줬어.
그리고 철곡갱이 있었고,
철곡갱이 줬고.
내놔.
철곡갱이 없는데?
내가 줬다니까? 봐봐.
또 하나 있네.
어? 왜 없어? 내가 줬어. 아, 다시 나한테 줬구나. 없잖아.
그리고 그 뭐지? 조합대 있었고,
조합대 얘 없고.
조합대에 없고.
막대기 2개 있었고,
막대기가 16개 있네.
16개 있고.
아무튼 그거 다 배상해줘.
에이, 그건 아니지.
너는 뭐 먹는데? 어, 그거 먹지 마. 아, 그거 다 내 거야.
가지고 가지.
갖다 줘야지.
아, 착하네.
착한 애라는
되게 착하다.
먹어줘.
상자가 안 열립니다.
그거 갖다 줘.
네가 와.
누가 세빌지도 모르잖아.
그러니까 네가 오라니까.
그니까,
그러니까 네가 와.
와서 먹고 가면 되잖아.
아니, 누가 상점에 와가지고 세빌지도 모르잖아.
가다 죽을 수도 있는데.
그때 언제?
아니면 그냥 그거 다 용암에 뿌려.
잠시만. 네가 없었던 흙으로 지금 가고 있어. 되지 이거는?
그거 뭐냐?
흙.
잠깐.
어, 이거다.
뭐요?
쓰레기 걸렸어. 어? 여기까지 오다가 내가 죽은 게 얼만데.
보여, 이게?
아니, 밑에 또 뭐가 있는데?
어, 보인다. 오,
너도 하나 알려줄게.
뭐?
내가 용암에 뿌릴게.
상자 있어.
어?
그 아래 상자 있다고.
용암에 뿌릴게.
응. 철곡갱이도.
없어. 없어졌어. 이건 내 거다.
알아.
나 21개 있어, 지금. 그리고 사기를 보여주지. 아, 아, 반응 속도 느리다.
양파 나가졌는데?
나?
양파 나가졌는데?
나 안 나갔는데.
심심해. 누가 좀 와줘요.
저 지금 갈 건데요.
너 어디가? 진짜?
양동이 또 만들었어!
야, 아니야, 아니야. 너 disconnect 걸렸어. 껐다 다시 켜.
걸렸다고?
응.
철 5개로, 아니, 철 6개로 금,
난
양동이 계속 만들어서 진짜. 아, 미치겠네 이거 진짜. 컨트롤 진짜.
아씨.
철괴나,
튕겼어. 아, 튕겨.
철괴 6개나 양동이 2개로 금 5개를 바꿀 수 있어.
좋았어, 로딩 되라.
오케이?
됐어.
금이 더 안 좋지 않아, 철보다?
대신 금으로 다이아를 바꿀 수 있어.
드디어 게임 성공.
몇 개, 금 몇 개.
금
아, 피곤해.
5개,
그럼 양동이 두 개.
금, 아니다. 금 6개, 다이아 1개.
뭐?
지금 여기 서버에 뭐 오류 있나?
그러니까 오류 있는 것 같아.
아, 나, 아, 씨, 아이템 없어졌어.
이건 손해배상을 해줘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있다.
저도 아이템이 사라져서.
야, 근데 이게 위치가 이상하다. 이상한 데 있어.
내 걸렸어, 너. 5분. 너 어디 갔냐?
유후!
나 이상한 데 있어.
어디?
저기 있다.
일단 잘 찾아와.
어, 안녕.
잘.
야, 가서 다이아몬드 좀 가져와.
어, 다이아몬드를 세배오라고?
아니, 다이아몬드 바꿔와.
알았어.
돌 64개 있잖아.
62개인데.
아, 지금 그쪽은 다이아, 아, 돌 몇 세트 있으세요?
나 떨어져.
네? 그쪽은 돌 몇 세트 있으세요?
아,
저희요? 엄청 많아요.
62개 더하기 32.
저희는요, 지금 4세트 다 됐거든요?
아, 짜증나.
아, 철곡갱이가 꿀이네, 이거. 왜 안 생겨? 역시 철곡이 꿀이네, 이거.
아, 계속 죽어.
역시 철곡갱이가 꿀이네.